네, 이번에는 그 배드민턴에 필요한 여러 가지 근력들 중에 악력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. 어, 배드민턴은 그 어떤 분들은 손목으로 친다, 또 손목의 스냅이 중요하다, 여러 가지 말씀들을 하시는데, 어, 제 생각으로는 그 가장 중요한 것은 악력입니다. 그래서 손목의 힘 역시 악력에서 나오고, 그래서 이 악력이라는 것은 그 어떤 물체를 잡는 힘인데, 어떤 물체를 잡는 힘인데, 보통 많이 쓰시는 것이 그 이런 그 악력기, 시중에 팔, 쉽게 구할 수 있죠. 이런 악력기들인데, 이 악력기를 가지고 이렇게 악력 연습 많이 하시게 됩니다. 근데 이 악력기들은 보면 대부분 다 이렇게 A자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검지와 엄지에 더 많은 힘이 들어가고, 실제로 중요한 이 새끼손가락에는 힘이 좀 덜 들어가는 형태. 그리고 손이 그냥 손바닥이 그냥 이렇게 수평으로 플랫으로 그 움직이기 때문에 실제로 손가락의 다양한 그 근육을 발달시키는 데는 어, 큰 도움이 되지 못할 수 있습니다. 특히 배드민턴은 그 오버헤드 스트로크를 할 때, 그러니까 하이 클리어나 스매싱을 때릴 때 새끼손가락 힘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새끼손가락부터 먼저 힘을 써서 잡아서, 잡아서 스윙을 해줘야만이 그 라켓 헤드가 빨리 넘어와서 셔틀콕을 타구하게 됩니다. 또 이런 것들도 많이 쓰시죠. 그 파워볼 같은 건데, 그 이렇게 그 어느 정도 쿠션이 있는 재질의 것을 가지고, 이건 역시 이제, 어, 악력을 쓰는 데는 악력기보다는 더 도움이 됩니다. 손가락이 좀 더 다양하게 움직이고, 그러나 우리 배드민턴은 그 공을, 그 셔틀콕을 때리는 순간, 타구하는 순간 악력을 쓸 때도 그냥 서 있는 상태에서 악력을 이렇게 쓰는 부분이 아니라 반드시, 어, 같이 돼야 될 것이 스윙이라는 부분입니다. 스윙이 되는 순간에 마지막 타이밍에서 셔틀콕을 맞는 그 타점에서 그때 악력이 정확하게 쓰여야 되는데, 그럴 때 이 근육이 앞으로 나가는 동작을 하는 과정 중에 악력이 쓰여져야 됩니다. 가만히 있는 동작에서 악력을 써야 된다고 하면 이런 악력기나 이런 파워볼들이 효과가 있겠지만, 그 스윙을 하는 동, 동안 스윙을 하는 순간에 다시 악력을 이 차로 써야 하기 때문에 결국은 이런 그 라켓 재질 또는 이런 라켓과 비슷한 모양의 이런 도구들이 좀 더 우리가 필요한 악력을 만드는 데는 도움이 될 수 있겠습니다. 거기에 그 임팩트 스윙기에다가 이렇게 웨이트 링을 두 개 정도 체결하면 기본적으로 스윙을 하는데 필요한 부하가 많이 걸리게 됩니다. 이 와중에 이 무게를 가지고 앞으로 나아가는 동작에서 잡아주는 동작을 여기서 하면 그 스윙을 버텨내는 악력이 형성이 돼서 실제로 그 힘이 타구하는데 그대로 쓰여지게 됩니다.
그래서 보통 집에서 댁에서, 댁에서 그 티비를 보시거나 또는 그 여가 시간에 또는 사무실에서 쉬는 시간에 이런 식으로 몇 번만 작업, 몇 번만 운동을 해주셔도, 해주셔도 악력의, 악력이 그 늘어나는 효과를 보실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편안하게 일상생활 하시면서 이런 식으로 다양한, 다양한 스윙 방향과 타구에 대한 그때그때마다의 악력을 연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